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12월 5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긍정확언 시작하기 전에, 제가 긍정확언을 시작하기 전에 이 책은 돈 버는 법에 관한 이야기를 계속 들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현실이 악몽처럼 느껴진다면, 현실이 악몽처럼 느껴진다면, 어젯밤에 악몽을 꿨다. 너무 싫은 꿈이었다. 꿈속에서 생각했다. 어떻게 하면 이 상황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 그리고 이런 엄청난 일은 꿈이 아니라면 현실에서 일어날 리가 없음을 자각하고 눈을 번쩍 떴다. 난 침대에 누워 있었다. 현실이 악몽같이 느껴진다면 눈을 뜨면 된다. 현실이 악몽처럼 느껴지는 건 아직 눈을 뜨지 않았기 때문이다. 당당하게 눈을 뜨고 자기 자신을 바라보자. 못난 부분이 있다면 못났다고 인정하고 모자란 부분이 있다면 모자란다고 인정하자. 지금의 나를 받아들이고 인정하고 정확한 점수를 매겨라. 나를 인정해야 문제가 해결된다. 해결 못할 일은 하나도 없다. 여러분 지금 악몽인가요? 악몽을 꾸고 계신가요? 눈을 뜨고 해결 못할 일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한번 하나씩 한꺼번에 해결하지 말고 작은 것부터 하나씩 풀어나가면 된다. 하나씩 조금씩 풀어나가야지 한꺼번에 생각하면 스트레스 많이 받습니다. 악몽처럼, 악몽이죠. 만약 내가 해결하지 못할 일이 있으면 그 문제를 내려놓아야 한다. 로또가 당첨이 안 되면 매주 극심하게 스트레스를 받을 것인가? 여러분, 로또가 내가 의지한다고 되는 게 아니죠. 로또 당첨은 내 힘으로는 해결되지 않는 문제다. 내가 잘못한 게 아니지 않는가. 하지만 내가 해결할 수 있는 일인데 눈을 감고 모른 척 넘어가는 건 절대 안 된다. 그런 문제들이 쌓이면 내 현실이 악몽이 되기 때문이다. 세상 일은 딱 두 가지로 구분된다. 선택할 수 있는 것과 받아들여야 하는 것. 우리는 매일 먹을 음식을 선택할 수 있다. 우리는 매일 입을 옷을 선택할 수 있다. 하지만 내리는 비를 멈추도록 선택할 수는 없다. 코로나19 같은 전염병이 발생되지 않도록 선택할 수도 없다. 우리 가게는 왜 이렇게 손님이 없을까? 걱정되는가? 걱정하지 말고 선택하라. 여기에는 두 가지 선택지가 있다. 첫째, 열심히 해답을 찾아서 손님이 오게 만들자. 둘째, 이 업종은 나한테 맞지 않으니 다른 업종을 찾아보자. 이렇게 준비해서 오픈하는데 손님이 많이 올까? 이런 걱정이 드는 사람이라면 오픈하지 마라. 이렇게 준비해서 오픈하는데 손님이 많이 올까? 이렇게 걱정하는 사람들은 오픈하지 마라. 어느 정도 준비를 해야 손님이 오는지 스스로 알 수 있어야 한다. 모른다면 준비 부족이다. 더 공부해야 한다. 여러분, 어려움을, 고통을 극복을 잘 해야 되죠. 작은 것부터 하나씩 해야 됩니다. 여러분 지금 어렵죠? 지금 힘들죠? 그 힘들고 어려움을 한번 이 의지력이 중요합니다. 내가 분석을 좀 해야 되는 거죠. 이게 천재지변인 건지, 내가 바꿀 수 없는 건지, 내가 노력도 하지 않았는데 그렇다면 내가 바꿔야 되는 거죠. 내가 노력해서 조금씩 바꿔나가면 분명히 그 작은 실마리들이 풀려서 여러분 지금 이 어두운 새벽녘을 지나서 이제 밝은 새벽이 찾아오게 된다고 확신합니다. 첫 번째, 나는 50억 자산가가 되었다. 두 번째, 나는 매월 1,500만 원 이상 입금되고 있다. 세 번째, 나는 매일 팔굽혀펴기 54회 이상 했다. 네 번째, 나는 네보시 자격증, 웰 AP 자격증을 취득했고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안전하고 건강하고 돈도 많이 벌게 해주었더니 그들을 행복하게 지켜줬습니다. 다섯 번째, 고명환 아카데미 1기 전설로 남았고 베스트셀러 작가, 베스트 강연자가 되었습니다. 여섯 번째, 따릉이 마법사 밥더빌더 밥아저씨의 사장이 되었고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물건들을 고쳐주고 수리해주었더니 그들이 윤택한 삶을 살게 해줬고 그것을 보고 그들이 말하는 것을 들을 때 나는 너무나도 행복했습니다. 행복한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돈이 저절로 따라왔고 돈의 또 절반은 독거노인과 노부부들, 그 다음에 고아원에 있는 시설들을 고쳐주는데 다시 사용했습니다. 그랬더니 그들이 행복했고 나도 더 행복했습니다. 우리 온 나라가, 온 세상이 행복한 세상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이 동영상을 들어주신 여러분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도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눈이 밤새 서울 지역, 서울 경기도는 눈이 많이 왔거든요. 그래서 다니는데 조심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즐거운 하루 되세요. 안녕히 계세요.